안녕하세요. 이번에 그 CCTV를 하나 사봤어요. 이 알리에서. 요게 홈캠이라고 하죠. 한 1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요게 이제 이 와이파이가 있으면 이제 요게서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CCTV로 쓸 수 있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 안에 제가 이게 라우터 그 기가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연결해 가지고 이 홈캠을 한번 연결해 봤거든요. 가지고 이게 보면은 투야 스마트 요 앱을 딱 실행하잖아요. 그럼 이게 카메라 요거를 이제 연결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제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제 이렇게 이게 CCTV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따로 움직여. 이렇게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카메라가 계속 한번 돌려볼게요. 아, 요까지가 최단인가 보네. 아주 이제 위로도 이렇게 위로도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움직이죠. 밑으로 움직여 볼게요. 카메라 이렇게 움직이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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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나오니까 부담스럽네.